앞서 주민통신원을 통해 보신 것처럼 환경단체가 새만금 신공항 취소 판결을 촉구하며 전주에서 서울까지 도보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오는 2029년 개항을 목표로 추진 중인 새만금 신공항이 생태계를 파괴할 뿐 아니라 군산 미군기지와 가까워 사실상 군공항의 연장선이고 조류 충돌 위험까지 높다는 이유인데요. 이들의 외침이 판결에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김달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환경청 앞에 형형색색의 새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큰뒷부리도요를 비롯해 새만금의 마지막 남은 갯벌, 수라갯벌을 찾는 새들입니다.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 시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수라갯벌에 들어설 새만금 신공항에 반대하는 겁니다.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하라!
환경단체는 신공항 건설이 생태계 파괴로 이어질 뿐 아니라 예정지가 군산 미군기지와 불과 1.35km 떨어져 있어 사실상 군공항의 연장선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조류 충돌 위험도가 무안공항보다 650배나 높아 항공 안전에도 우려가 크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한 달 동안 전주에서 서울까지 260km를 걷는 행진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11일 서울행정법원의 새만금 신공항 사업 취소 소송 1심 선고를 앞두고 취소 판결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는 무조건적인 성장과 개발보다는 생명과 안전과 지금 있는 것들에 대한 돌봄을 최우선해야 하지 않을까 묻고 있는 시대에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함께 행진을 하면서 물을 것입니다.
지난 3월부터 전북 환경청 앞 농성장에서 서각기도를 이어온 문정현 신부도 행진에 동참했습니다.
미군기 한짝 막아내고 세포를 살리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함께해 주십시오. 간곡히 부탁합니다.
재판과 별도로 전북환경청은 신공항 건설에 대한 환경영향평가를 심사하고 있습니다. 평가 결과 부동의가 내려지면 사업은 사실상 무산되지만 조건부 동의나 동의가 나올 경우 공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